나는요, 사업하는 사람이고요. 그러니까 목숨 걸고 일해야지요.
언제 내 일 좀 부탁해도 되겠소? 요새 아이들 이영처럼 신통한 구석이 없어서 말이오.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중고차를 잘못 샀을 때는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코 다친 코를 작게 만들 수 있는 채널이 별쏘다 채널이라고 판단하시고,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역대급으로 준비했는 차량인데 가장 컨디션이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정말 전차주분이 사랑이 많이 당길 수밖에 없는데 검정색 바디의 VS380 익스클루시브 에쿠스 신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정말 정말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 중에 한 대인데 이 차량을 처음에 접했을 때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영수증으로 오일류, 케미칼류는 모두 다 싹 다 교환 정비가 완료된 차량에다가 거기다가 당연하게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익스클루시브 옵션이라서 옵션이 상당히 충분하게 넉넉할 수밖에 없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없는 거 없을 정도로 상당히 옵션이 풍부한 익스클루시브 옵션에 전동식 파워 트렁크에 검정색 바디에 썬루프까지 추가된 익스클루시브 옵션을 반드시 구매를 하십시오. 이 차량을 구매를 해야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소모품 교환, 경정비 교환, 차량 상태, 관리 상태, 하체 누유 상태, 잡소리 상태, 실내 상태, 외관 상태, 옵션 상태 모두 다 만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풍부하고 컨디션이 좋은 차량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자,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검정색 바디에 휠 스크래치조차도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할 정도로 방금 휠 복원이 마친 상태 정도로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된 차량인데 타이어 4짝이 모두 다 교환이 완료된 차량에다가 하부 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머플러조차도 상당히 깨끗할 정도로 하체 잡소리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2013년에 최초 등록하고 2014년식 모델의 VS380 익스클루시브 옵션을 구매를 하시는 이유 중에 또 첫 번째가 가죽 시트조차도 브라운 가죽 시트에 너무나도 퀄리티가 충분하게 넉넉한 차량입니다. 뒷좌석 사용감 없습니다. 앞좌석 사용감 없습니다. 뒷좌석 커튼에다가 측면 에어백, 듀얼 에어백, ABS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에다가 후측방 경보기, 차선 이탈 경보기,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인데 크루즈 컨트롤도 자기가 알아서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썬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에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도어 자체도 4개 다 모두 압축 도어, 보스터 도어가 장착된 모델이라서 문을 닫을 때 그렇게 힘을 가할 필요성까지 없을 정도로 상당히 옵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에쿠스를 구매를 원하신 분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저 별쏘다가 많이 기다리신 만큼 많은 구독자분에게 많은 요청을 받았던 차량인데 지금까지 에쿠스를 상당히 많이 판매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판매하면 할수록 할수록 차량 가격적으로 컨디션적으로 너무 좋은 차량 많이 만나보았 하지만 그렇게 많은 차량 중에서 이만큼 컨디션 좋은 차량은 따라올 수 없습니다. 주행거리 약 26만 킬로, 25만 9천 킬로 운행한 차량인데 실제적으로 타보시면 엔진 소음이라든지 엔진 진동이라든지 차량 컨디션은 2만 5천 킬로 운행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컨디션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영수증까지 보관을 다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누구든지 자동차 카센터 사장님, 자동차 명장 모두 다 오셔가지고 리프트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 차량 놀랄 수밖에 없을 정도로 상당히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 허튼 소리 하지 않습니다. 좋은 차량은 좋다고 말씀드리고 나쁜 차량은 나쁘고 보통인 차량은 보통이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좋은 차량이라고 확신을 갖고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당연하게 전좌석 오토 윈도우에 메모리 가죽 시트에 HID 헤드램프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후측방 경보기, 차선 이탈 경보기, 풀 오토 에어컨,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조차도 two 채널 블랙박스에 뒷좌석 전동 리어 커튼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AUX면 AUX, ABS면 ABS, USB면 USB 모두 다 사용감 없을 정도로 상당히 기능적으로 충분하고 넉넉한 차량에다가 아무리 많은 설명을 해봐왔자 백문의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한번 오십시오. 만약에 못 오신다면 탁송 거래도 가능할 정도로 차량 컨디션 저 별쏘다가 자신 있습니다. 그것도 못 믿고 정말 별쏘다를 만나보고 싶고 이 차량을 직접 내가 있는 위치로, 구매자가 있는 위치로 가지고 오라면 제가 직접 방문하겠습니다. 카센터 사장님도 괜찮습니다. 제가 직접 방문해서 리프트를 들어보고 차량 하나하나 볼트 풀어서 눈으로 현미경으로 돋보기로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이 차량 그만큼 차량에 자신 있기 때문에 주저하지 마시고 구매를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자, 너무 강력하게 설명했다 보니까 허위 매물 아니냐 거짓말 아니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좋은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좋은 건 좋다고 말씀해 드리고 마지막으로 팩트만 설명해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옵션도 충분한 익스클루시브 옵션에 2014년식의 후드 휀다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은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인데 더군다나 최근래의 소모품 교환, 오일 교환, 케미컬류 교환이 완료된 차량인데 그 비용만 해도 약 400만원 정도 금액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영수증까지 보유를 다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이 차량 구매를 하십시오. 2014년식의 VS380 익스클루시브 무사고 차량의 주행거리 의미가 없을 정도로 상당히 컨디션 좋은 차량, 소모품 경정비 관리가 완벽해질 수밖에 없는 차량을 저 별쏘다가 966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966만원에 구매를 하신다 해도 9,600만원에 구매하실 정도로 차량 컨디션은 자신 있습니다. 중고차를 판매하는 딜러 자체가 손이 부끄럽지 않도록 항상 노력하는 별쏘다 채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항상 지나온 시간보다 다가오는 시간이 경제적으로, 특히 경제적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중고차는 판매가 많이 되고 중고차를 잘못 샀을 때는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코 다친 코를 작게 만들 수 있는 채널이 별쏘다 채널이라고 판단하시고 구독과 연락 반드시 주십시오. 이상 중고차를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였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